안녕하세요. 제니스의 재미로 보석입니다. 네, 오늘은 강효림님께서 궁금하다고 댓글로 남겨주신 모이사나이트하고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를 천연 다이아몬드하고 어떻게 다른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모이사나이트는 운석에서 발견되는 그런 물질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물질이었는데 어, 그 운석에서 발견된 그 모이사나이트는 너무 작아서 보석으로 사용될 수는 없는 정도였었고, 모이사나이트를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거의 이천 년대, 천구백구십팔 년이라고 하니까 사실 모이사나이트가 발견된 것, 이제 어, 시장에 나온 것도 그렇게 오래된 거는 아니에요. 거의 이제 뭐 이십 년 정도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최근에 이제 뭐 모이사나이트를 많이 홍보하고 했었죠. 그래서 이제 모이사나이트가 다이아몬드보다 더 반짝이더라. 그래서 Better than Diamond라고 부르기도 하고, 네, 우선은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네, 원래 큐빅이 있었잖아요. 다이아몬드 닮은 아이로, 어, 대용품으로 사용되는 큐빅이 있었는데, 큐빅 지르코니아라고 부르는 그것은 사실 처음에는 굉장히 반짝거리는데, 음, 또 이제 사용하다 보면 화장품도 묻고 뭐 이렇게 해서 금방 또 빛을 잃어버리게 됐, 돼요. 그래서 큐빅은 사실 이제 사용하다 보면 그냥 유리같이 보이게 되기 때문에, 어, 가치가 없고, 음, 사실 액세서리용으로 사용되는 게 바람직한데, 모이사나이트는 좀 깨발랄하다, <laughs> 깨방정 같은 찬란함? <laughs> 빛 반사가 너무 화려하기 때문에, 음, 사실 모이사나이트하고 큐빅하고 살짝 닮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액세서리를 좋아하시거나 화려한 그 빛반사, 큐빅에 익숙하신 분들은 어, 모이사나이트가 더 예쁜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모이사나이트가 얼만큼 반짝이고 얼만큼 다이아몬드랑 어, 닮았는지 또는 다이아몬드랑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네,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다이아몬드가 십인데 반해서 모이사나이트는 구 점 이오. 그러니까 뭐 다이아몬드에 거의 비슷한 수준이겠죠? 사파이어도 구이기 때문에 사파이어보다 살짝 더 경도가 높은 그런 보석이고, 또 굴절률이 있는데요.
잘 커팅된 다이아몬드는 전반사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보석 안으로 들어간 빛이 전체 다 백 퍼센트 반사돼서 앞으로 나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반짝임이 좋은데, 그 다이아몬드의 굴절률이 이 점 사이이고 모이사나이트는 이 점 육오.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보다 굴절률이 더 좋은 거죠. 그리고 빛의 분산율, 그러니까 빛이 얼만큼 들어간 빛이 컬러풀하게 반사되는가 그런 분산율이 있는데, 다이아몬드는 영 점 영육공인데 반해서 모이사나이트는 영 점 일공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굴절률과 그 분산율이 더 높기 때문에, 어, 모이사나이트가 다이아몬드보다 더 예쁘고 더 좋을까요? 사실 이제 다이아몬드의 반짝임에 익숙한 저나 또 다이아몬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한 번에 알아보실 수 있을 텐데요. 사실 분산율이 좋다고 다 좋은 것인가 하는 <laughs> 부분에 있어서 저는 저의 느낌은 다이아몬드가 좀 고급스럽게 우아하게 반짝인다 라는 면, 제가 또 다이아몬드에 익숙해서 그럴지도 모르겠지만요. 그렇다면 모이사나이트는 너무 깨발랄 화려한 <laughs> 네, 그런 빛반사 같은 느낌이어서 살짝 저는 선호하지 않는 편이고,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려운가 싶으실 거예요. 랩-그로운이라는 거는 실험실에서 자라난 다이아몬드인 거죠. 그러니까 천연 다이아몬드는 자연에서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거에 반해서 이 아이는 실험실에서 만들어진 다이아몬드라는 뜻인 거예요. 사실 다른 보석처럼 합성 다이아몬드 이렇게 부르면 간단할 것을, 사실은 다이아몬드를 취급하시는 분들은 이제 마케팅적으로 합성이다 이러면 약간, 어, 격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고, 그렇게 합성 다이아라고 부르지 말고 우리 랩 다이아몬드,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라고 부르자라고 하셔서 네, 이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는 시장에 어떻게 평가가 될 것인가, 소비자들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에 굉장히, 어, 민감하게 보면서 예의주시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는 또 한편 친환경 다이아몬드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요. 사실 예전에 영화 블러드 다이아몬드에서 보여진 것처럼 다이아몬드를 둘러싼 많은 그런 희생들이 있고, 또 다이아몬드를 채굴하는 방법, 또 그 여러 가지 얽힌 그 국가 분쟁이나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는 실험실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천연 다이아몬드 같은 그런 분쟁이나 그런 것들을 겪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친환경 다이아몬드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고요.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도 천연 다이아몬드처럼 네, 등급이 다 있고 내포물도 있고 네, 똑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제 궁금해 하시는 대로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는 그럼 다이아몬드랑 얼만큼 다른가? 네, 그거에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 사실상 음, 다른 합성석들도 그렇지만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랑 똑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다이아몬드를 다른 모조석과 부-, 구별할 수 있는 그런 기구로는 판별을 할 수 없고, 네, 지아이에이에서 특수 그 감별 장치, 이제 랩-그로운 다이아몬드와 다이아몬드의 그 다른 특징들을 찾아서 네, 감별할 수 있는 그런 기구를 마련을 해놓고 있고, 또 다르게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는 음, 천연 다이아몬드랑은 다른 감정서를 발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이사나이트는 육안으로 봐도 어, 굉장히 다른 컬러감과 다른 빛 반사를 가지기 때문에 확연히 구분이 되는 거에 반해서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는 네, 육안으로 또는 예전에 다이아몬드를 감별했었던 그런 감정 기구로는 네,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똑같다는 거죠. 네, 그 모이사나이트가 지금 이제 나온 지 이십 년 정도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는 더 최근에 이제 오 년 정도 됐기 때문에 그 모이사나이트가 나왔을 때는 랩-그로운 다이아몬드, 그 합성 다이아몬드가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어, 이것은 다이아몬드보다 더 낫다. 그래서 가격이 꽤 상당히 높게 거래가 되곤 했었어요. 이제 그런데 랩-그로운 다이아몬드가 나오자 어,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랑 똑같은데 그 이제 모이사나이트가 살짝 가격이 떨어져서 지금은 꽤 많이 <laughs> 저렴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는 지금 최근에 거래되는 바로는 어, 일 캐럿 기준으로 천연 다이아몬드의 약 삼분의 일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같은 등급에서 네, 봤을 때 그렇게 된다는 말씀이고요. 저는 모이사나이트는 권해드리고 싶지 않지만 랩-그로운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랑 똑같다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를 사실, 어, 좀 큰 거를 착용을 하고 싶은데 너무 가격이 부담스럽다. 그러면 랩-그로운 다이아몬드를 어, 선택하시는 것도 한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은 게, 아, 가격이 아직 음, 완전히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기에는 힘들고 또 앞으로 가격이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네, 그런 추이를 좀 보면서 네, 선택을 하시는 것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음, 네, 최근에 등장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음, 모이사나이트 그리고 랩-그로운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제니스의 재미로 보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